네, 이번 시간에는 드론, 드론 관련주와 UAM 관련주를 한번 중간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팰러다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많이 빠졌죠. 그래서 이제 이십일선 딛고 올라서는 모습이다. 팰러다인은 이제 어제도 칠 퍼센트가 빠졌는데요. 어, 드론 방산주, 그 다음에 UAM, UAM 관련주들도 역시 시장의 약세를 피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팰러다인을 보시면은 한번 상승했다가 네, 조정을 오래 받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전고점 뚫고 올라왔다가 다시 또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진짜 고점을 이제 찍은 후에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일 연속으로 어, 지금 이제 하락을 했는데, 이십일선을 딛고서 이제 긴 꼬리 달면서 살짝 이제 반등을 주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거래량 바닥을 딛고 올라서는 시점에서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래량이 이제 확 올랐다가 최근에는 거래 자체가 많이 빠진 모습이에요. 그래서 팰러다인은 거래가 많이 줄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거래 줄어 있는 거래가 바닥을 치고 다시 올라올 때쯤이 아마 반등하는 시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삼, 사 일 내에 반등이 예상이 되는데요. 이 기준은 이제 요 전에 사이클에 비해서 한 절반 정도로 좁혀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한 삼, 사 일 후에 오일선, 십일선, 그리고 이십일선이 수렴하는 자리에서 캔들이 위치해 있을 것이고, 거기서 이제 유의미한 캔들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기사 하나만 보고 갈게요. 팰러다인. 아, 팰러다인이 에이아이, 아, 소형 드론용 자율추적 소프트웨어를 실증을 했다. 그래서 어, 파일럿 에이아이를 일 분기 중에 상용화 시킬 것이다. 지상 목표물 식별, 그다음에 순위 지정, 아, 추적의 길이 열린다. 그래서 뭐 미사일로 치면은 뭐 유도 미사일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표물을 이제 식별하고 추적하는 그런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죠. 그래서 파일럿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타사 소형 무인 항공기에 탑재해 지상 목표물 자율 추적 비행에 성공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팰러다인하고 같이 이렇게 팰러다인 에이아이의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있는 레드캣 홀딩스의 블랙 위도우라는 드론이 있어요. 레드캣 홀딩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레드캣 홀딩스 역시 이제 이평선 수렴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팰러다인하고 거의 비슷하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레드캣도 어제는 구 점 사이 퍼센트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경합을 하다가 이게 조정을 안 받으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캔들의 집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래가 많이 빠지진 않았고요. 아직 이십일선 위에 있고 오일선하고 십일선이 조정하려고 스물스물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팰러다인 에이아이나 레드캣 모두, 어, 이십일선이 아직 꺾이지 않았다 라는 것에 주목을 해야 되겠죠. 어, 참고로 이제 일월 구일은, 어, 미장이 휴장하는, 예, 그런 날이죠. 그래서 이제 그 지미 카터 대통령을, 어, 추모하는 그런 의미에서 휴장을 한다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UAM 관련주도 한번 보겠습니다. UAM 대표주는 이제 조비 에비에이션이죠. 조비도 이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요. 저 그 조비가 특징이, 예, 최근에 이제 약세장에서도 꽤 상당히 선방을 했다, 잘 버텨줬다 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우리 항상 이평선의 예, 기울기, 기울기가 이제 중요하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완전 정배열 상태에서 오일선과 십일선마저도 위로 머리를 치켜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조정을 받아야 될 자리에서 큰 조정을 받지 않았다. 예, 이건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갈 자리에서 가지 못한다 그러면 하락이죠. 근데 꺾여야 될 자리에서 많이 꺾이지 않았다는 것은 아, 여기서 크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이다. 이렇게 짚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금요일이 변곡점이 될 것이다. 오늘 하루 쉬고 이제 내일이죠. 금요일 밤에 이제 약보합이나 양봉이 나올 때 그때는 이제 월요일 날 뭔가 하나가 폭발할 수 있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은 안 내려갈 것이다 라는 의지를 금요일 날 보여주게 된다면 월요일 밤에는 아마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폭락장에서도 상당한 선방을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이 꾸준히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은 최근에 이제 조정을 받을 시기에, 조정을 받을 시기에 거래량이 상당히 내려오는 그런 것이 일반적이지만은 조정을 받을 틈에도 불구하고 고점 거래량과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이제는 거래량의 레벨이 전보다는 많이 높아졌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거래량도 꾸준히 높아지고 거래대금도 이제 꾸준히 높아질 가능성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상반기 내에는 전고점을 무난히 돌파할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월봉을 보시면 어, 일단 최고점이 십사 점 삼삼으로 지금 기록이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이제 십일서 그 십 달러를 어, 주중에 돌파를 했었고요. 한번 쭉 이제 내려오고 있는데, 전고점이라 할 수 있는 이제 십사 점 삼삼이죠. 여기를 이제 상반기 중에 한번 터치하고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 상반기 UAM 관련주에서는 아마 조비가 가장 많이 치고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상반기 내에 전고점을 무난히 돌파할 것 같다. 마지막으로 이제 SES AI, 이 종목은 이제 그 드론 배터리 관련주죠. 그래서 씨이에스, 이번에 씨이에스에서도 신제품 배터리를 아마 발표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SES AI, 에이아이 기술로 향상된 휴머노이드 로봇용, 아, 휴머노이드 로봇용이네요, 이거는. 그래서 이일칠공 원통형 배터리를 공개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원통형 배터리의 특징이 뭐냐면은 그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어, 배터리 전해질에 적합한 모든 소분자의 물리적 화학적 특성을 매핑해 가지고 어, 찾아낸 그런 솔루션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고에너지 고출력 밀도의 배터리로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드론 등에도 적합하다. 네, 새로운 셀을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전해질을 우리의 새로운 셀과 리튬 메탈 애플리케이션에 적용하면 이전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추가적인 수익 잠재력을 창출할 수 있다 라고 말했다고 해요. 그리고 약간 좀, 대, 에, 좀 지난 기사긴 한데 에, 역시 에너지 저장 시장에도 진출한다, 이렇게 포부를 밝혔네요. 그래서 이제 배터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수명하고 성능이 되겠죠. 그래서 리튬 메탈 전해질 개발 기술을 적용해서 수명과 성능 개선을 추진한다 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SES 같은 경우에 이제 대분봉상 점프대에 걸려 있는 모습이다. 걸려 있는 모습이다. 예. 보시면은 SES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제 큰 조정을 받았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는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봉상으로 보셨을 때 예, 고점 쌍봉을 찍고서 이제 크게 빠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거기서 이제 예, 경합을 나타내는 이런 양봉이 나왔다는 거는 예, 괜찮은 모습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선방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대분봉이라는 거는 이제 큰 분봉을 얘기하는 겁니다. 뭐 십오 분봉, 뭐 삼십 분봉, 육십 분봉 이런 거죠. 봤을 때 이제 예, 여기서 이제 한번 걸, 턱에 걸렸다가 예, 한번 점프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유지가 됐다가 조정을 쭉 받았는데, 아, 요 턱이죠, 턱. 여기 점프했던 요 점프대에다가 아, 다시 또 가격이 이렇게 머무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우리가 주식이나 주가는 컨센서스라고 했는데, 예, 우리가 요 정도 선에서는 사볼만 하다라는 그 시장 참여자들의 어떤 생각을 엿볼 수 있는 아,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점프대에 지금 가격이 걸려있다는 거는 이 응축된 힘이 조만간 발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몸통 위로 갭이 뜬다면 대박형 캔들이 나올 수도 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꼬리가 길고 몸통이 짧죠. 그래서 이 몸통을 기준으로, 꼬리 제외하고 몸통 기준으로, 어, 요 정도에서 이제 갭이 뜬다. 예, 일 점 육이나 칠 정도에서, 어, 갭이 뜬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양봉이 나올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바가지 모양, 대박형 캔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대박형은 이제 말씀을 드렸겠지만은, 어, 눌림목에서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초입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추세 반전이죠. 그래서 이제 금요일날 대박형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면은, 어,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네 가지 주식하고 우리가 팔란티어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팔란티어를 보시면은 팔란티어는 뭐 드론이나 뭐 UAM 쪽은 아니지만은 어, 방산으로 엮을 수도 있죠. 뭐 빅데이터 관련주긴 하지만 어, 지금 보시면 이십일선이 예, 마저 꺾여 있습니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꺾이면서 이십일선도 어, 기울기가 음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일선, 이십일선을 강하게 하향 돌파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캔들 자체도 이십일선 한참 밑에 있죠. 거의 육십일선에 가까울 정도로 내려와 있다는 거죠. 하지만 나머지 아까 네 개의 종목들은 아직 그렇진 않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어, 이번 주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 초쯤에 한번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어, 드론과 UAM 관련주들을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